안녕하세요. 제가 다이소에서 그루프 몇 개를 사왔습니다. 이 그루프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실제로 했을 때 진짜 이쁘게 될지 한번 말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이소 옛날에 이런 거 유행했잖아요. 막 집어넣어가지고 하는 거.
처음 해볼 제품은 물결 그루프인데 이게 말기가 조금 힘들었습니다. 찍찍이가 달린 그루프가 아니라 그루프에 돌기만 몇 개 있어서 혼자 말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머리를 다 말아준 뒤에 같이 들어있는 핀으로 머리를 고정해주면 끝입니다. 위쪽도 다시 한번 말아보겠습니다.
여자 옷 알지 나? 여자 옷 봤어.
오.
해볼까요?
그루프에 구멍이 다 뚫려 있어서 이렇게 드라이기로 열을 주면 안쪽까지 열이 다 전달되는 그런 그루프입니다.
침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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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은데?
첫 번째 그루프를 풀어봤는데 이게 안쪽까지 열이 다 전달되지가 않아서 컬이 끝까지 나오지가 않았습니다.
아, 안에가, 아,
아, 열이를 더 줘야 되나?
열 더 줘야 돼. 이 열 더 주면 안 돼요, 이거?
위쪽 그루프는 열을 한번 더 주고 풀어보았습니다. 이게 모양이 나오긴 했는데 그렇게 예쁘진 않았습니다. 제가 잘못한 건가 싶어서 반대편에 한번 더 해봤습니다. 근데 결과는 똑같습니다. 그루프 모양 때문인지 물결이 울퉁불퉁한 느낌이 나와서 별로 예쁘지가 않았습니다.
아니, 가긴 가도
되긴 하네.
되게 하네.
아, 별로 안 예쁘네.
되게,
두 번째는 웨이브 그루프입니다. 이 제품은 다이슨 에어랩처럼 양쪽에 방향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일단 말기도 조금 쉬웠는데요. 끝쪽에 찍찍이가 달려있어서 뻗치는 끝머리를 안쪽까지 말아주기 되게 편했습니다.
아, 오.
그래도 오.
어, 좀 다이어트
찍찍이로 끝머리를 말아놓고 고무줄로 머리를 한번 고정시켜주면 끝입니다.
찍찍이가 싫어.
옆머리는 두 단으로 진행하였고 뒷머리도 하나로 뭉쳐서 한 번에 해주었습니다. 전에 그루프와 똑같이 모두 만 다음에 열을 주어서 머리를 고정시켜 주겠습니다.
아, 어?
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한데.
어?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?
아, 이게 뒤쪽은 좀 대충 말아서 그런가 보다.
그런가 봐요. 어?
이번 그루프는 컬이 잘 나오긴 했는데 조금 애매했습니다. 이 보통 요즘 많이 하는 루즈한 웨이브가 아니라 조금 탱글한 웨이브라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 있습니다.
저거보다 더 훨 낫다.
마지막은 보통 앞머리 할 때 많이 사용하는 40mm 그루프입니다. 그냥 끝까지 말아서 컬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이러면 왜 이래 나오는 거 아니에요?
왜 이거까지 못할 것 같은데.
에스컬러? 왜요?
아, 이거 머리가.
앞머리와 달리 옆머리 할 땐 모량이 많아서 머리가 많이 흘러내리기 때문에 핀컬핀으로 고정을 해주었습니다. 똑같이 다 만 다음에 열을 주고 머리를 풀어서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예상한 대로 그냥 굵은 C컬이 나왔습니다. 사실 C컬을 하려면 굳이 그루프를 말지 않고 그냥 드라이로 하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습니다. 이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